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전문가 최강진입니다. 자, 여러분 겨울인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종목 분석 전에 제가 이벤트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12월 무료 단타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DIC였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요. 자, 거래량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제가 이때죠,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상한가 29.88% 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뉴스를 보시면 바로 DIC는 현대기아차의 전기차 및 수소차 전차종의 고정밀 감속기 주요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현대차 그룹이 바로 전기차 충전 인프라 품질 검증센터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 흐름이 보여지는 섹터주는 항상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요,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상승 흐름과 함께 오늘 거래대금을 확인을 하고 제가 시초가 매수 사인 하라고 문자 보내드렸는데요. 자, 매수 사인 드린 시점부터 29% 급등이 나오면서 금일 6.58% 232만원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수익 챙기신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 이벤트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자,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블룸버그 주식TV 오셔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미국 시황을 살펴보면요. 오늘 0.55% 그리고 0.85% 나스닥과 다우 지수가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미크론 변이 우려 완화로 인한 상승 마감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요. 자, 이제는 어느 정도 화이자 경구용 치료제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지수가 높아지고 있는 반등 추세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S&P 500 지수를 보면요. 자, 테슬라 소비재 지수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장이 플러스 마감을 하면서 어느 정도 침체돼 있던 자, 시장에 드디어 반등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미국 화이자에 이어 머크 코로나 알약까지도 승인이 되었는데요. 자, 이에 따른 증시 반등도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근데 머크 자체는 30% 30% 효능이랑 한 알당 80만원 이상의 가격을 자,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시장에서 매력도, 자, 경쟁력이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앞으로 화이자, 그렇죠. 화이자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화이자는요, 지금 현재 품귀 현상으로 인해서 모든 국가들이 자, 화이자 경구용 치료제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팍스로비드를 다 구하고 있기 때문에 자, 국내에서도 16만 2천 명분 플러스 알파, 자, 추가분을 협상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협상 중이니까 나온 건 아니라서요. 우리나라도 언제 어떻게 어느 시점에 도입이 될지는 아직 미지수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와 동시에 코로나 사망자랑 위중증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바로 팍스로비드 빨리 국내에서도 공급이 될 수 있도록 소원을 빌어야겠죠. 여러분들 그때까지 조금만 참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외에도 자, 국내 시황 같은 경우에는 지금 12월 28일에 그쵸, 대주주 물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뉴스가 있습니다. 자, 그 말은 뭐다? 보면은 대주주 요건이 바로 10억 이상의 한 종목을 들고 있으면요, 20% 수익을 냈을 때 20%의 양도 차익을 세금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 3억 이상, 3억 이상 수익이 났을 때는요, 25%의 세금 폭탄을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 10억 이하로 보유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뉴스를 보시더라도 11월부터 6조 원 이상 시장에 매도되고 있고요. 그 반대로 생각하시면 뭐다? 그렇죠. 12월 29일부터는 그렇죠, 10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산타 랠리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와중에 제가 100% 급등할 수 있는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010-7912-8657로 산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12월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12월 종목 상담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요. 종목명이랑 그리고 평단가 알려주시면 제가 무료로 실시간 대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급등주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자, 급등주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핸드폰 꺼내셔서 자, 간단하게 산타, 단타 보내주시면 제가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 여러분 쉽게 쉽게 수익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진원생명과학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진원생명과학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거나 매수 매도 타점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010-7912-8657로 숫자 2, 숫자 2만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러한 뉴스가 나왔어요. 보시면은 진원생명과학 머크 화이자 경구용 치료제에 따른 악재 악재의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제가 오늘 무슨 날이라고 했죠? 그렇죠. 바로 무상증자 0.5당 0.5주 배정이 되는 날이다. 자, 신규 상장하는 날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면 오늘 평소보다 크게 6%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신주, 새로운 당연히 주식이 상장을 하면요, 원래 100개가 있다면 지금은 50개가 더해서 150개가 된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요. 자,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수량이 많아지니까요. 그래서 가치가 희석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오늘은 하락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하지만요, 지금 매수세와 매도세가 강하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걸 보입니다. 도치 형태로. 왜냐? 지금 외국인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외국인이 들어온다는 것은 지금 어느 정도 자, 지지선을 횡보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주봉을 보시면요, 이렇게 큰 상승에 자, 중심봉으로 자, 지지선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15,925원 선을 터치를 하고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랑 비슷하게 자, 저가 보시면 16,000 부근이죠. 그렇기 때문에 15,925원을 깨지 않고 자, 터치를 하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자, 일봉을 보더라도 자, 지지선을 받고 다음 주에 상승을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기술적 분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다음 주에 매수 타점 잡아 드릴 테니까요. 오늘은 관망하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아시겠죠? 이렇게 16,100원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15,700원 부근 깨지 않는다면은 자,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왜냐? 무상증자 이후에 신주 배정이 되면요, 상대적으로 주가가 저렴하게 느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외인도 지금 들어오고 있죠. 분명히 외인도 들어오고 있고, 가격대도 기존에 3만원대 부근에서 지금 얼마? 반 이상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갭을 메꾸기 위해서라도 다시 한번 가격이 상승하는 그러한 모멘텀이 다시 온다. 언제? 다음 주부터 매집 기회, 자, 구간을 통해서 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 최강진 전문가와 함께 자, 010-7912-8657로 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숫자 2, 제가 준비한 매수, 매도, 자, 시나리오랑 그리고 분석 자료, 그리고 대응 시나리오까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종목 상담, 자, 종목명, 그리고 평단 보내주시면 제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실시간 대응 자료나 제가 연락을 되도록 빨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자, 기회 있으실 때 꼭 이벤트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주 좋은 종목이고요. 자, 이렇게 자, 경구용 이상을 준비 중인 세계에서 게임 체인저로도 불릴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고요. 제가 진원생명은 오늘까지 강의를 하고요. 제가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절대로 오늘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다음 주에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 절대로 깨지는지 한번 관찰 같이 하시고요. 다음 주에 수익 저랑 같이 챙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겨울인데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